그러면 십이만 원을 갔으니까 요걸 한번 가보도록 할게. 어. 상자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상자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상자를. 그지? 아니, 아니, 이거 솔직히 상자를 한번 비교, 비제이인데 up 버튼 한 번만 부탁해요, 여러분들. 어. 이건 가야 돼. 어, 미스터리랑 비교. 미스터리랑 비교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아까 발렌타인데이 연세, 자, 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 연세 패키지는 십이만 원에 약 팔억 정도가 떴습니다. 근데 약간 로또의 확률일 수도 있는 미스터리 엑소 상자, 이 팩에, 이 상자에 오광팩이 껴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우리가 살 수 있는 만큼 좀 사보고, 어, 일곱 개 정도를 사볼게요. 그러면 십만 원 정도, 약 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일곱 개 정도 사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이거 한번 좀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사가지고, 어, 일단은 미스터리 상자. 여기서 만약에 이제 하나 나와버린다면 진짜 난 레전드야. 어, 일단은 이게 빨리 끝나긴 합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자, 일곱 개를 한번 딱 까는데, 엑소 상자가, 오케이, 엑소 상자 나와야 되죠. 엑, 아, 엑소 상자가, 오케이, 오케이, 엑소 상자 괜찮고요. 어, 엑소 상자, 오케이, 엑소 상자죠, 이거. 어, 이거, 이거 좋은 건가 봐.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엑소 상자 당연히 나오는 건데, 이거 뭐야? 아, 엑소 상자 당연히 나오는 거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당연히 나오는, 이거 뭐야, 이거? 어이, 두 개 주는 거가, 뭐야, 이거? 이거 두 개 주는 거네. 뭐야, 이거? 오, 이거 하나씩 더 주네. 오, 이거 좋은 거네. 오, 좋아. 오엑스 하나 더 주네요. 오, 여기 포함되어 있구나. 여기서 혹시 토티, 토티 노미네이트 하나 딱 포함이 되면 진짜 좋은데. 어, 그럴 일은 없어. 어, 천오백만 원 뽀찌 먹고 갑니다. 예. 일단 천오백만 원. 아, 천오백 만 원. 이건 십만 원입니다. 이건 십만 원이고. 자, 일단 한번 여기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진짜로 이거 하나 딱 먹어버리면 이제 야무지긴 한데, 어, 이거 하나 먹어버리면. 자, 일단은 하나를 딱 깔까요? 넘버 세븐을 올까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가, 어, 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아까 그 팩이네. 어, 이거 아까 그 팩인데, 이거 말고. 어, 스킵! 아, 어, 이거는 좀 망한 것 같긴 한데. 자, 이천에서 이천오백에서 이억, 이억은 아까는, 어, 아까 연세 패키지에는 일억 오천 정도가 떴나요? 일억 오천 정도 떴는데, 지금은 과연, 어, 팔천. 아까는 운이었네. 운이 좋았네. 운이 좋았고, 오, 일단은 한번 팔십팔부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를 딱 까지 않고 두 개를 바로 연속으로 깝니다.
자, 뛰네요. 혹시 오 강이 나와준다면 진짜 좋긴 한데, 아르헨티나의, 아이고, 파시오가 오카인데 오천육백만 원. 오카 잘 나오네, 생각보다. 밑에가 틸레만스가 천구백만 원. 오카가 생각보다는 잘 나와요. 잘 나오는데 십만 원에 이거, 이게 정상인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아까 너무 잘 떴어. 아까 너무 잘 떴어. 어, 아까 좀 잘 떴고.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 좀 아니다. 어, 이건 좀 아니다. 어, 자, 한번 갑니다. 자, 첫 번째가 딱 깠을 때 진짜로 이거 유니폼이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유니폼이 조금 오 강이면은 또 좋긴 한데, 어, 팔 회오 아닌가요? 어, 지금 일억? 이억? 자, 이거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두 번째 장 딱 갔을 때, 어, 오 강이면, 오 강이면, 오 강! 베라티가 또 천백만 원인데 오 강 잘 안 뜨네요. 어, 예, 예. 이게 지금 한 일억 조금 넘게 뜬 것 같은데, 그치? 어, 한 이억 정도 뜬 것 같은데, 십만 원에. 맞죠? 이게 정상이지. 십만 원에 한 이억 정도 뜬 것 같아요. 자, 다음 장이가 딱 까, 예? 건넌다고요? 호나우두가 육백삼십만 하셨더라면. 자, 다음 장 마지막 장 한번 딱 가보도록 합니다. 띱니다, 띱니다. 이거 오 강이면 몰라요. 오 강이면 몰라요. 오 강, 스페인이면 뭐 그렇게 맞다가 오 강이면 연세 패키지 사세요, 여러분들. 아, 저거는 너무 로또의 확률이고 오 강은 그냥 줄 리가 없지. 어.